늑대 가면 웬만해선 이득 보긴 하는데 구조가 이즈 레오나도 1렙 개빡이라. 아, 무난하게 스타트 하겠습니다. 다 자르반 포션 안 샀다. 이거 맞춤 해볼게요. 이걸 어떻게 맞춤하냐. 포션을 안 사서 피관리가 안돼. 심지어 그 랭킹 1등 자르반 따라하죠. 체력론도까지 찍어서 포션 없고 체력론 없다? 카정 들어가면 돼요. 그냥 이거 3캠프 찍고 들어가면 돼. 정레드로. 어차피 그브라 드리블도 되거든요. 너 인자 잘못 만났다. 설마 내 영상 봤나? 댓글 달로는 거 아니야? 이거 안 좋은데요 하면서. 라칸 제라스가 빼고 봐도 진짜 1도 안 무섭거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르반이 레드를 이제 치고 있을 거야. 한 800, 700 정도 레드피. 못 먹어도 이득이. 먹었으면 더 이득이었다 형들. 인정하지? 근데 지금 자르반 풀 없고 스마도 없거든? 어떻게 할 건데? 다 죽었죠? 아, 근데 이지영 아쉬운데? 제가 이런 식으로 매우 큰 이득을 봤습니다. 바위게 먹고 집 찍을게요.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자르반 위치 확인됐지? 블루 스타트 했지? 두꺼비 늑대 나오지? 들어가는 거야. 자, 여기서 오면 자르반을 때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잘 가라. 카밀 와도 안 죽어. 카밀 템이 없어서 절대 안 죽어요. 쉴드 받으면. 봐봐. 죽이진 못해. 잡아! 나이스. 이러면 자르반 0-2-0 게임 끝. 그러니까 레드까지 먹으면 그냥 100대 0은 오버하고 9대 1. 레드를 못 먹어도 작골 쪽에서 이제 겐세 치면 돼.
반대로 만약에 레드 스타트면 이렇게 3캠하고 들어가는 거고, 블루 스타트여도 들어가시면 돼요. 아래 3캠하고. 근데 이것도 판마다 달라서 상대가 제라스 라칸이라 주도권 없었어도 들어갔을 듯? 약간 드리블한단 마인드로. bottom 싸우니까 뛸게요. bottom 갱각 보면서 작골 쪽 교전 유도하면 되겠네요. 제라스 오나? 내가 선 넘은 건가? 휴. 자, 여기에서 용은 안 칩니다. 용 치다가 이제 아래 3캠프 뜯기면 너무 손해라. 근데 bottom이 올라와 있어서 적블루 쪽은 못 가겠다. 방금 용 치면 뭔가 좋은 구도가 안 나옴. 위에 캠프도 살아있고 이제 전령도 나오기 1분 남아서 전령 치면서 교전 유도하면 되겠다. 카밀 피상태 안 좋아서 상대가 아마 못 나올 듯? 이럴 때는 턴을 길게 써도 돼. 대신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이랄까? 봐봐, 레벨도 오잖아. 나 이제 7렙 찍히는데 템도 심지어 난 1500원 있는데 자르반보다 훨씬 좋음. 이래서 턴을 오래 써도 된다는 거예요. 2렙 차이다가 템 봐봐. 집 갔다 오면 그냥 넘사죠, 템 차이가. 자, 자르반이 죽었는데 방금 이제 순간적으로 캐치한 사람들이 있을 거야. 아펠리오스가 레드가 없었습니다. 그럼 자르반이 레드를 안 먹었다라는 소리죠. 들어갑니다. 게임을 나갔나? 자르반 형? 이제는 용치자. 캠프 한번 쭉 돌릴게요. 다음 템은 징수의 총 갑니다. 뭔가 블루 다시 먹으러 가긴 너무 애매하니까 스킵할게요. 정글 들어갈 거라. 빠르게 먹고. 자르반 이제 아래쪽 정글 다 먹어가지고 이제 위로 올 턴이거든? 두꺼비로 가면 만날 것 같은데? 이 먹었네. Top dive각 나온다. 잡았죠? 꽁kill?
두꺼비도 나왔다. 그냥 게임을 지배하잖아. 자르반 아래 확인. 이것도 한 10초 있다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나온다. 자, 족불로 뜨죠? 들어갑니다. 제라스가 지금 안 보이지? 그냥 가. 어차피 이랑 플래시 있어서 웬만하면 안 죽어. 자, 탑 쪽 잠근 다음에 죽여볼게요. 하위.
소원 아니었길 바래.
다시 한번 이제 성장 한번 쭉 당길게요. 네. 돈 쓰고 옵시다 이번엔. 용전령 다 먹으려고 이제 돈 쓰고 오는 거죠. 상대가 전령이랑 용을 절대 먼저 못 쳐. 치면 그냥 자살행위. 다음 템은 브레이크. 그리고 4코어는 이제 도미닉 아니면 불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힘 차이가 어마무시하죠 지금. 약간 그분은 근데 돈으로 패야 돼 챔피언이. 약간 진짜 약간 돈 찍는 챔프거든. 돈으로 조져야 된다 상대를. 그브가 솔바론도 되는데 풀템 기준 이제 막템을 요음을 어차피 인피로 바꾸면 되거든. 그때 거의 한 20초 안에 바로 먹음. 혼자서 후반에도. 그냥 맛있다. 님들 저 솔바론 해볼게요. 오지 마세요.
전설의
자, 그러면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솔바론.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바론 되겠는데 형들?
되었습니다.
찾았다, 템트리. 구독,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oud.